안녕하세요. 주식레고입니다. 어, 일월 이십팔일 어, 장 마감 됐고요. 제가 오늘부터 여러분들한테 그 제 멤버십 분들한테 제가 장중에 종목을 좀 보내드리는 게 있어요. 단타 종목을 뭐 이런 식으로 두산 퓨얼셀 우같이. 그래서 이런 거를 가지고 제가 과연 정말 이게 수익이 날까 이런 생각을 되게 많이 하시는 것 같고, 그 다음에 실제로 단타를 해서 돈을 많이 벌 수 있냐라고 저한테 물어봤을 때 저는 좀 돈을 많이 벌 수 있다고 생각을 하거든요. 단타로 뭐 그래도 하루에 뭐 오십만 원이라든지 꾸준하게 벌어서 누적 수익으로 저는 갈 수 있다고 생각을 해요. 그래서 그거를 실제 정말 이렇게 돈을 버는 과정들을 제가 뭐 장중에 녹화는 못하더라도 장 마감하고, 음, 장 마감 녹화로 제가 장중에 이제 종목들을 리뷰해보는 시간 좀 가지면 좋을 것 같아서, 제가 어제 일월 이십칠일이죠. 일월 이십칠일 날 저녁에 제가 이제 사천만 원을 입금을 했다가 천만 원을 출금을 했고 삼천만 원으로 시작을 했어요. 자, 삼천만 원으로 시작을 했고 오늘은 이제, 어, 삼천만 원이라는 원금 대비, 음, 백칠십만 원이라는 이제 수익이 났는데, 요거는, 어, 오늘은 이제 뭐를 사서 돈을 벌었냐면 사실은 상아프론테크를 사, 샀거든요. 어, 상아프론테크를 사가지고 이 돌파할 때 이제 일지 차트를 이, 여기 샀는데 제가 이때 좀 싸게 팔았어요. 어, 제가 좀 왜 이때 싸게 팔았냐면 제가 이때 사놓고서 좀 외출 중이었거든요. 어, 사놓고 외출을 하는 바람에 좀 싸게 팔긴 했지만 그래도 오늘 같은 시장, 그러니까 이게 오늘 시장도 별로 안 좋았었잖아요. 오늘 시장이 별로 안 좋아서 음, 샀는데 이제 바깥, 밖에서 이제 사놓고 이제 오늘 갈 것 같아서 좀 사놓고 외출은 하긴 했는데, 외출하고 나서 이제 그 한 오 퍼센트 정도 수익이 나서 전량 매도를 했어요. 그래서 이제, 어, 좀 수익이 났고, 그 다음에, 어, 수익이 나서 이제 이렇게, 어, 수익이 좀 난 상태인데, 이게 지금 이게 백칠십만 원인데 왜 여기가 백십만 원이냐 하면 제가 오늘 마, 오늘 덕신하우징이라는 종목을 들어갔어요. 종가 베팅 느낌으로 좀 샀는데 이게 좀 한, 어, 이게 한 오십만 원 정도가 수익이죠. 근데 안 팔았어요. 내일까지 좀 보고 싶어가지고. 그래서 요게 이제, 어, 그래서 덕신하우징은 좀 내일까지 좀 가져가 보려고 하고요. 어, 그 다음에 뭐 별다른 매매는 딱히 없으니까 오늘은 이제 <clears throat> 상아프론테크를 왜 이제 매매를 했는지 요 정도에 대해서만 좀 이야기를 하면 될 것 같아요. 일단은 상아프론테크 같은 경우에는 그냥 전고점을 돌파, 돌파 매매거든요. 전고점 요 자리를 돌파를 하길래 샀어요. 어. 이게 주식이라는 게 그래요.
매수해야 되는 이유만 정확히 알면 되거든요. 그래서 얘 같은 경우에는 이 전고점 자리를 강하게 돌파를 해준다라는 생각을 하고 아침에 뭔가 자리를 지켜주길래 지수가 빠짐에도 불구하고 자리를 지켜주는 모습을 보여서 제가 오늘 상아프론테크라는 종목을 매매를 했고요. 매도가는 솔직히 저는 이제 어, 왜 매도가를 제가 저렇게 싸게 잡았냐 라고 하시면 그냥 전고점 부근에서 그냥 짧게 매도를 한 거예요. 저는 어차피 종목을 길게 가져갈 생각이 없어요. 그리고 저는 종목을 단타 칠 때는 <clears throat> 단타 칠 때나 매매를 할 때 절대 종목을 길게 가져가지 않아요. 스윙은 이제 따로 하더라도 단타를 칠 때는 종목을 절대 가져가지 않습니다. 그래서 제가 오늘 조금 이렇게 이제 상아프론테크 전고점 돌파 단타로 매매를 진행을 했고요. 그래서 오늘 뭐 리뷰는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일월 이십구일 어, 장 마감됐고요. 어, 오늘 장이 좀 안 좋았죠. 장이 안 좋았고 뭐 장이 힘들기도 했고 했지만 뭐 그래도 음, 뭐 나름 그래도 갔던 종목들도 잘 있었고 그다음 매매할 종목들도 많이 있었어요. 많이 있었는데 이제 제가 어, 좀 저도 오늘 조금 매매 실수가 좀 나왔는데 이게 아침에 호가창이 조금 렉이 좀 걸려. 저도 오늘 기분이 좀 별로 안 좋은 하루, 매매하면서 좀 안 좋은 하루였는데 제가 아침에 기부, 그 매매를 하, 하는데 어, 이 녹십자 홀딩스가, 아, 녹십자 홀딩스가 이 아침에 제가 분명히 주문을 취소를 했단 말이에요. 근데 이게 호가창에서 취소가 안 되면서 지금 제가 한 천만 원 정도 매수를 하다가 시-, 손절이 나갔어요. 어, 천오백만 원, 어, 손절이 아무튼 나가가지고 이걸로 제가 조금 손절을 많이 했고, 그 다음에 이 녹십자 홀딩스를 바로 매매를 하다가 손절을 나가서 제가 양지사를 타점을 제가 아, 좀 급하게 좀 잡은 감이 없지 않아 있어요. 양지사 타점을 좀 급하게 잡아가지고 또 이제 좀 바로 좀 손절을 했거든요, 사실은. 어, 손절을 좀 한번 하고 그 다음에 다시 타점을 공략해서 이제 양지사로 좀 크게 먹어서, 음, 저는 이제 양지사로 좀 오늘 복구를 좀, 어, 했어요. 오십만 원. 그래서 양지사로 좀 복구를 하고, 이게 오늘 마이너스 이백만 원까지 갔었다가 어, 프로텍도 이제 틱틱이 정도 하고 양지사도 매매하고 해가지고 이제 보합, 어, 한 마이너스 삼십만 원까지 와, 왔어요. 그래서 이제 누적으로 한 팔십이만 원 정도, 어, 수익이 났는데, 아, 이게 제가 오늘 그래서 좀 거래대금이 뭐 평소랑 비슷하네요. 거래대금이. 어, 어, 일억 오천? 일억 오천 정도? 어. 그래가지고, 어, 제가 아무튼 오늘 뭐 매매했던 거에서 제일 중요한 내용은 사실 양지사인 것 같아요. 그래서 양지사만 한번 이제 리뷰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 일단 첫 번째로 양지사를 제가 선택을 한 이유는, 음, 요, 요 놈은 일단 어, 어제 시장에서 강하, 시장이 하락을 할 때 강하게 올라와주는 종목 중에 하나고요. 아, 하방 추세를 돌파를 하는 자리에서 어제 기준봉이 딱 떴다고 저는 생각을 했고, 오늘 아침에 이제 지수가 많이 밀리면서 어, 분봉상에서 좀 좋은 흐름, 좀 좋은 흐름을 좀 보여주고 있다고 저는 생각을 했어요. 어, 그래서 지금 이 기준봉들을 좀 잘 지키는 움직임을 보여줬고, 오늘 아침에. 그래서 이 아침에 이 기준봉을 돌파하는 이 타점에 좀 따라 붙은 거거든요. 제가 이 타점에 좀 따라 붙어서, 어, 이 브이아이까지 슈팅을 먹고 다시 재차 공략을 했어요. 어, 제가 이 양지사를 좀 두 번을 먹었는데, 어, 재차 여기서 다시 한번 이 전고점을 돌파를 할 때 여기서 다시 한번 따라 붙었고, 요 만 사천육백오십 원에 그 다음에 다시 한번, 어, 따라 붙었고, 그 다음 브이아이를 갈 때 제가 브이아이 풀리고 나서 전량 매도를 했거든요. 음, 그래서, 어, 양지사를 오늘 좀 잘 먹어서 그래도 손실금도 많이 복구하고, 오늘 장 초반에 장 열리자마자 아홉 시 오 분에 마이너스 이백만 원이었어요. 근데 좀 아홉 시, 어, 마이너스 한 이백만 원 정도 찍히니까 조금 이제 기분도 별로 안 좋고, 그리고 제가 실수한 게 아니라 주문 실수로, 뭐 주문 실수도 제 실수긴 하지만 그래도 이제 제가 이제 뭐 주문 실수해가지고 이런 식으로 마이너스가 크게 나다 보니까 저도 조금 이제 흔들리더라고요. 어, 그래서 원래는 오늘 양지사 하나만 매매를 해서 그냥 한 양지사로 한 오 퍼센트 십 퍼센트 정도 좀 먹으려고 했, 했었는데 그렇게 안 돼가지고 사실은 제 생각대로 오늘 저도 이제 매매가 좀 제 생각대로 안 풀리는 하루여서 저도 조금 이제, 음, 좀 그랬고, 아무튼, 어, 양지사 매매는 전고점 돌파 매매다 정도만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아요. 이 전고점을 강하게 돌파를 했기 때문에, 어, 강하게 전고점을 돌파를 해놨고, 여기서 전고점 돌파를 해놨고, 이 구간 상단 박스권을 좀 그렸기 때문에 저는 박스권에서 재차 돌파하기 전에 이 하단부에서 눌림을 좀 한 타점이에요. 그래서 오늘, 어, 매매는 여기까지 요거 한 종목 정도 했습니다. 근데 제가 지금 거래대금이 많은 이유가 뭐냐면 제가 투자금은 별로 없어요. 음, 제가 투자금은 한 이, 이 계좌는 한 삼천만 원 정도거든요. 근데 제가 투자금이 별로 없는데 제가 매매를 할 때 저는 이제 비중을 좀 거의 한, 한 삼천 정도는 풀베팅을 하거든요. 단타를 칠 때나 스윙을 할 때 삼천 정도 그냥 분할, 저는 분산 투자를 잘 안 해요. 어, 그리고 삼천 정도는 저는 분산을 할 필요 없다고 생각하는 사람이라서, 그래서 이렇게 거래대금이 큰 거예요. 그래 대신에 들어가서 진입자리에 들어가서 손절할 때는 바로 손절하고, 어, 진입자리에 들어가서 수익이 좀 위로 칠 때는 좀 이제 수익을 좀 어느 정도 먹고 나오고 해서 하루에 저는 보통 두세 종목밖에 매매를 안 해요. 음, 두세 종목밖에 매매를 안 하고, 어, 매수 체결이 다 되더라도 이게 이제 매수 체결이 돼, 안 돼가, 안 돼서 이제 올라가는 경우도 있고, 뭐 그래가지고 아무튼 매수 매도 저 매수 금액이 저렇게 많은 거라서, 어, 이게 제가 뭐 스캘핑을 하는 사람은 아니에요. 사실 이렇게 파동을 먹는 사람이, 파동을 먹는 단타를 하는 기 때문에 뭐 그 정도 좀 알고 계시면 될 것 같아요. 왜 이렇게 매수금이 많냐 이렇게 물어보실 수가 있을 것 같아서. 음. 그래서 오늘 매매는 일월 이십구일 매매는 양지사 하나로 마감하도록 하겠습니다. 주식레고입니다. 어, 오늘 장도 이렇게 마무리가 됐고요. 음, 뭐 오늘 수익은 뭐 사십팔만 원, 한 오십만 원 정도 났고, 그 다음에 음, 이 만들고 나서는 어, 백삼십만 원 정도. 일단 오늘 뭐 딱히 하-, 했던 매매가 별로 없어서 음, 뭐 덕신하우징 정도 오늘 이제 매도를 했는데, 근데, 어, 일단 오늘 좀 움직였던 종목들 있잖아요. 덕신하우징, 뭐 영화금속도 이제 보초로 넣어놨는데 영화금속이 육 퍼센트가 상승을 했는데, 이런 이제 가덕도 테마주들이 오늘 이제 가덕도 이슈가 뉴스가 뜨면서 이게 제-, 단기 재료 소멸로 좀 받아들일 수도 있거든요, 시장에서. 그래서 사실은 오늘은 이런 것들은 짧게 짧게 단타를 치고 나오는 게 맞아요. 음, 이런 것들은 많이 못 먹더라도 대신에 이제 확실하게 갈 수 있는 테마들이죠. 어, 오늘 주말에도 계속 이제 그런 뉴스들이 떴었고, 그래서 이제 오늘은 사실 이 종목 하나만 좀, 어, 매매를 했어요. 그래서 보시면 매수랑 매도 금액, 어, 세금 뭐 이렇게 있어가지고 매매를 이제 덕신하우징 한 종목만 했고, 오늘은 지수가 좀 뭔가 아침부터 시작해서 강하게 상승을 하고 있던 지수인데, 이게 우리가 단타를 칠 때 지수를 많이 여러분들이 참고를 하잖아요, 매매를 할 때. 근데 이, 오늘같이 사실 그냥 바닥에서 이 뭐 이십일선에서나 뭔가 횡보하면서 우상향하는 이런, 이런 이제 지수의 흐름일 때는 사실은 단타를 하기에는 조금, 어, 단타 매매할 때 승률이 좀 떨어지거든요. 그러니까 왜 그러냐면 파동이 센 것들이 별로 없어서 그래요. 음, 파동이 센 게 별로 없어서 이런 장에서는 그냥 짧게 짧게 그냥 안전하게 딱 먹을 수 있는 자리에서 먹는 게 맞는 것 같고, 그래가지고 덕신하우징 한 종목 뭐 오늘 이게 뭐 강하게 아침에 상승을 할 거는 알고 있었어요. 음, 알고 있었고 이 종목 하나 정도만 뭐 매매를 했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뭐 따로 설명해드릴 기법 같은 거는 어 사실은 뭐 없는 것 같고, 뭐 기법이라고 설명, 어, 기법이라고 해서 이제 덕신하우징 정도 이제 말씀을 드리면, 이게 이제 보시면 어, 일봉이 이게 이제 우상향으로 이, 이날 이제 우상향으로 계속 이렇게 추세를 틀어서 우상향으로 가는 자리잖아요. 우상향으로 가는 자리에서 어, 금요일날 지수가 빠졌음에도 불구하고, 금요일날 지수가 안 좋았음에도 불구하고 아래 꼬리를 달면서 십자 양봉으로 잘 마감을 했고, 오늘 아침에, 오늘 아침에, 어, 아침에 거래량과 호가창을 보고, 아, 이거는 좀 갈 수 있다라고 판단을 해서 제가 좀 잡아가지고 위로 올라갈 때 캔들 한두 개 보고 이제 좀 매도를 진행을 했어요. 근데 이거는 스윙으로 보더라도 더 이제 자리가 살아있기 때문에 요런 거는 이제 뭐 다시 제가 좀 스윙으로 접근을 하던지 한번 그렇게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 그래서 일단 오늘 수익은, 어 뭐 사실 뭐 수익금은 제가 원하는 만큼은 아니지만 그래도 이게 누적 수익으로 하루에 뭐 십만 원이라도 이십만 원이라도 버는 게 중요하거든요. 음. 왜냐면 하루에 이십만 원씩만 벌어도, 어, 하루에 이십만 원씩만 벌어도 한 달이면 사백만 원이기 때문에 저는 뭐 이게 뭐 이게 주식을 공부하면 돈을 벌 수 있다라는 거를 좀 보여드리고 싶은 거예요. 제가 보여드리고 싶은 거는. 그래서, 음, 유튜브 이걸 이제 만들고 일월 지난주 금요일부터 만들었죠. 음, 만들고 어쨌든 이렇게 됐고, 음, 어쨌든 뭐 수익은 이 정도 났으니까, 어, 참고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어, 여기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마무리하도록 할게요. 레고입니다. 어, 오늘, 어, 이월 삼일 장 마감됐고 매매는 이제 다 끝나가지고 영상을 좀 찍었는데, 일단 오늘 매매, 어, 내역은, 음, 백오십만 원 정도 수익이 났고, 그 다음에 이 영상 하고 나 처음부터, 어, 이백삼, 이백구십만 원 정도 수익이 났죠. 삼천만 원으로 시작을 했으니까 지금 하나, 둘, 삼, 사, 오, 오 거래일 만에, 오 거래일 동안 해서 이제 계좌 대비, 어, 십 퍼센트 수익을 냈어요. <clears throat> 일단 뭐 냈고, 오늘 매매한 종목들을 한번 돌려서 생-, 어, 좀 볼게요.
오늘 일단 매매를 뭐 굵직한 거 뭐 쌍용정보통신이랑 이제 뭐 쌍용정보통신이랑 대영포장 이렇게 매매를 했는데, 음, 제가 이렇게 한 주씩 이렇게 송원산업 같은 경우에는 제가 보초, 어, 한 주 보초를 좀 세웠어요. 여기 돌파할 때. 그래서 제가 이거, 어, 좀 돌파할 때 보초를 세워서 요거는 이제, 아, 이거는 내일이라도 눌리면 다시 매매를 해봐야겠다라고 해서 제가 좀 했는데 그냥 가더라고요. 그래가지고 그냥 팔았고, 쌍용정보통신 같은 경우에는 제가 이거 이월 일일부터 사실 제 관심주였어요. 이월 일일부터. 음, 이월 일일부터 제 관심주였고, 얘가 이 자리를 지키면서 어제 넘기길래 어제 좀 시간에 좀 샀거든요. 그냥 시간에 좀 사고, 오늘 이제 갭, 갭 떴다가 밑으로 눌렸잖아요, 얘가. 어. 그래서 평단가가 아마 여기 어디였어요? 시-, 이 오 분봉 시가 바로 저, 오 분봉 저점 딱 잡아가지고, 어, 이 캔들 한 이 정도인가? 이 먹고 여기 먹고 이런 식으로 해가지고 제가, 음, 쌍용정보통신도 매매를 끝났고, 아까 오후장에 제가 대영포장 한 종목을 좀 매매를 했거든요. 어, 오후장에 대영포장 같은 경우에 매매를 했는데, 이거 같은 경우에도 이제 저는 이거 오늘 안 가더라도 저는 내일을 이건 더 갈 수 있다고 생각을 해요. 차트가 사실은 이거는 단타칠 차트는 아니에요. 제가 지금 수익률이 이 점 칠 퍼센트 정도 났죠. 어, 이거 제가 보합 이, 이, 이 구간에서 계속 모, 모아서 있다가 이건 오후장이라도 무조건 튈 수 있다라고 판단을 했거든요. 음, 그래서 이 구간에서 모아서 이 캔들 제가 고점에 다 매도를 했어요. 보면은 천구백구십 원이죠. 천구백구십 원 고점에 전량 매도를 했죠. 근데 대영포장 같은 경우에는 이제 택배 대란이고, 지금 얘 같은 경우에는 근데 일봉을 보더라도, 어, 일봉을 보더라도 지금 박스권을 오늘 갭으로 띄웠고, 오늘 시가만, 시가만 십자 양봉으로 만들어 놓으면 이거는 제가 봤을 때는 이천백 원 이상, 뭐 이천, 못해도 이천칠십 원 이상까지는 한 번 더 터치를 하러 갈 수가 있는 차트예요. 어, 그래서 이거는 뭐 단타가 아니더라도 제가 볼 때는 뭐 스윙으로 뭐 더 가도, 가져가도 되는 그런 자리지 않나, 그런 생각을 합니다. 그런 생각을 해서 오늘 매매는 뭐 이렇게 잘 마무리됐고, 음, 제가 이 영상을 이거를 이제 찍는 이유가 이게 소액 투자도 충분히 공부하면 돈 벌 수 있다라는 거를 제가 보여드리고 싶어서 이렇게 좀 하는 거니까, 음, 충분히 할 수 있어요. 이게, 음, 뭐 어려운 기법들로 매매를 하는 게 아니고 제가 제 유튜브에 다 올려놓은 그런 기법들로만 매매를 하는 거기 때문에. 그래서 제가 오늘 매매한 종목들 간략한 설명을 해드렸고, 음, 뭐 내일도 뭐 성공하는 투자 되시고, <clears throat> 어, 내일도 성공하는 투자 되시고, 내일도 뭔가 여러분들이 다 이렇게 돈 많이 버셔가지고, 어, 좋은 모습 좀 뵀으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오늘 영상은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